북한이 태양절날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열병식을 하면서요, 신형 미사일 세 개 종류를 갖다가 공개를 했습니다. 북한이 신형 미사일 세 개를 공개했는데요. 그 중에 한 이 가장 그 주목되는 거는 신형 아이씨비엠으로 추정되는, 그러니까 케이엔 공팔이라고 부르는 아이씨비엠을 개조한 형태의 미사일을 지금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종이라고 하는 부분이요, 이 발사대 방식이 세 가지 종류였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지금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은 고정된 위치에서 쏘면 미국이 선제 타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동식 차량, 어제 공개된 데 보면 중국에서 도입한 바퀴가 열여섯 개나 달려있는 이런 대형 이동식 발사 차량에 원통형 발사관을 이렇게 실어 가지고 있는 모습도 있었고요. 대형 트레일러에 실려서 이동하는 발사관을 가진 형태도 있었고, 이 대형 트레일러와 중국에서 도입한 바퀴 열여섯 개 달린 이동식 발사 차량은 모양이 좀 달랐습니다. 또 무수단 미사일 이동식 발사 차량에 케이엔 공팔 아이씨비엠 개조형을 실은 형태 등 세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그 중국에서 도입한 차량의 이동식 발사대에 실려있는 부분은 이 러시아의 아이씨비엠인 에스에스 이십칠과 비슷한 형태고, 트레일러형은 이 중국의 아이씨비엠과 유사하고, 이것은 모두 미국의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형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날 공개된 이 세 종류의 아이씨비엠 모양체가 다 액체 연료가 아닌 고체 연료를 주입하는 콜드런치 방식으로 쏘는 게 아닌가라고 추정이 되었습니다. 자, 액체 연료는요, 주입을 한다고 시간이 한참 걸려서 이 눈에 띄어서 한마디로 사전에 선제 타격을 당할 수 있고 이동하면서 숨어서 하기가 매우 불편합니다. 그런데 고체 연료는 짧은 시간에, 한두 시간도 안 걸리는 시간에 이렇게 발사 준비를 끝낼 수 있어서 미국에는 재앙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고체 연료를 쏘려면 이 처음에는 가스를 가지고 에스엘비엠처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처럼 일단 공중으로 띄운 다음에 공중에서 다시 이 차 점화가 되는 방식으로 해야 이동식 발사대에서 타격이 되지 않고 또 이동식 발사대에서 이렇게 액체 연료로 쏘게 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오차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렇지 않겠습니까? 딱 선, 고정식 발사대에서 쏘는 아이씨비엠을 쏘면요, 이 아이씨비엠이 바로 폭발하면서 올라가더라도 목표를 향해서 제대로 갈 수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이 고정식 발사대나 거기에 액체 연료를 주입하게 되면 미국에 의해서 선제 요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타격을 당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이동식 발사대를 통해서 숨어있는 채 곧바로 쏴버리려고 한두 시간 만에 미국의 인공위성이 돌다가 지구의 자전 때문에 잠깐 포착을 못하는 시간에 준비해놨다가 바로 쏴버리려고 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바로 쏘려면 액체 연료가 아닌 고체 연료가 되고, 또 이동식 발사 차량에서 쏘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트레일러 위에 발사대가 달려 있는데 거기서 곧바로 폭발하면서 쏴진다면 그게 흔들리면서요, 차량이 지탱할 수 있는 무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폭발하는 순간 흔들리면서요, 정밀도에서 매우 어긋날 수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차에서는 일단 압축가스를 통해 가지고 차에서는 위로 쌓아 올린 다음에 그까지는 크게 반동이나 이런 것이 폭발이 아니기 때문에 없이 될 겁니다. 위에 올라가서 거기서 터져가지고 다시 날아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이 이렇게 공개한 부분은요, 이 에스엘비엠 미사일 북극성 계열에 또 더 나아가서 이 고체 연료 이동식 중거리 미사일 등도 공개를 했고, 또 이 정확도나 최대 사거리가 향상된 스커드 이알 미사일도 공개를 했습니다. 어제는 또 지대함 미사일도 공개를 했는데요. 이 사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인 케이엔 공일 지대함, 그러니까 북한의 서해에 있는 북한의 섬, 섬에서 한마디로 배를 향해서 쏘는 거죠. 즉 최근에 미국의 항공모함 등이 이렇게 굉장히 북한을 압박을 하니까 북한이 좀 거리가 나가는 이 땅에서 배를 곧바로 침몰시키는 그런 미사일까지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북한이 공개한 이런 미사일들이 껍데기만 있는 것이냐, 실제로 정밀도를 갖춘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는 저는 껍데기만 있는 것이다 라고 보고요. 그래서 북한이 공개한 이런 어제 이 세 가지 형태의 아이씨비엠이요, 미국을 향해서 우리가 한번 끝까지 붙어 보겠다라는 배짱을 보이는 한마디로 뻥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이것이 실질적으로 완결 구조를 갖추지 못한 아이씨비엠 한마디로 껍질이다. 안에 제대로 된 아이씨비엠이 아니다. 안에 들어있는 게. 그래서 아이씨비엠 모양만 트레일러 위에 싣고 나타난 거다. 즉 과거에 전쟁을 할 때 보면 삼국지 같은 데 보면 이 제갈량이 그러지 않습니까? 어? 이 실제 군대를 많이 보유하지 못하고도 엄청난 군대를 보유한 것처럼 쇼를 하는 부분도 있고, 이 옛날에 롬멜 장군은 병력이 작다 보니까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전선에서요, 뭐 트럭이나 이런 것을 전부 다 이 마치 탱크처럼 보이도록 했고, 또 나무로 만든 가짜 탱크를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자신들이 보유한 탱크나 대포 등이 매우 숫자가 많은 것처럼 위장을 하기도 한 것처럼 북한이 어제 공개한, 엊그제 공개한 아이씨비엠은 전부 뻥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북한이 어제 펜스가 오는 날 미사일을 쐈다가 오 초 만에 터졌는데요. 최근에 북한은 올해 들어서 다섯 번의 미사일 발사를 했습니다. 이월 십이일 북극성 이 호 미사일을 이렇게 동해상으로 하나 쐈고요. 삼월 육일 스커드 개량형 추정 미사일을 네 개를 동해상으로 평안북도에서 쐈습니다. 자, 이거는 두 개 다 앞에 거 뒤에 거는 다 평안북도에서 쐈고요. 그 다음에 삼월 이십이일 미사일 하나를 이 강원도 원산 비행장 일대에서 쐈는데 곧바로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오일 이 북극성 이 호 계열 미사일을 갖다가 백팔십구 킬로미터의 고도에 육십 킬로미터를 쐈습니다마는 실패를 했습니다. 터져버렸죠. 그리고 어제 아침에 이 또 신, 이 신원이 불명인, 신원이 불명이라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종류가 불상인 미사일 한 발을 쐈는데 함경남도 신포에서요. 이것도 또 발사가 실패됐습니다. 자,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최근 들어서 왜 이렇게 자주 실패하고 있는가 하는 문제를 놓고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지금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북한이 이렇게 미사일을 일단은 발사하는 이유는 지금 고강도 압박을 하고 있는 한, 미, 중, 일을 겨냥을 해서 너네들이 아무리 그래봤자 우리는 절대적으로 끝까지 항전을 하겠다. 너네들을 그런다고 우리가 항복하지는 않겠다. 미사일 폐기를 하지 않겠다. 핵을 폐기하지 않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보내고 있는 건데요. 일본이 최근에 아베 등이 나서서 이 한반도 유사시에 피난민 보호 발언 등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아베 총리가 한반도가 문제가 생겼을 전쟁이 났을 때 일본으로 피난민이 유입될 경우 선별적으로 대응할 거다라고 밝혔는데요. 일본은 아마 그 이 의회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답변한 데서 나왔는데, 피난민을 보호하는 데는 입국 절차 수용시설 설치, 우리나라가 계속 보호해야 되는 사람에 해당되는지를 스크린을 하겠다. 그러면서 한국에 체류하고 있는 일본인에 대한 유사시 보호 문제에 대해서도 필요한 준비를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아베의 이런 좀 오버는 이 지금 한반도의 긴장에 대해서 일본 총리가 나서서 불안감을 조성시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아베는 지난 십삼 일에도 의회에서 근거를 제시하지 않은 채 북한이 사린가스 미사일을 탄두에 장착해 발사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 나아가서 지금 일본의 대북 라디오 방송인 단파 방송에는 미군의 공습에 대비하라라는 방송을 했답니다. 즉 일본인 중에서 납북 피해를 그 이렇게 당한 가족들 지원단체에서 북한에 대한 단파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런 단체들은 극우 성향이 강하겠죠. 미군 공습 위험성이 높아졌다. 그래서 이런 가족, 이런 북한으로 납치된 일본인들은 미군이 공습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알아서 대피해라. 이런 지금 이야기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미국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미사일을 계속 쏘고 있는 것은 미국이 아무리 압력을 넣고 중국이 아무리 우리를 미국이 그래서 할 수 없이 통제하려고 들어도 우리는 눈도 깜짝하지 않는다라는 입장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일본의 오바나 또 미국이 지금 최고의 압박을 해가고 있는 이런 형태들, 트럼프가 또 북한에 대해서 경고하면서 미군은 역대 최강이다, 선택의 여지 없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이 미국과 일본이 처해져 있는 국내적 문제의 차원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북한의 최근에 잇따른 미사일 발사 실패는 미군이 지금 동해상에서 각종 전자전 장비를 갖다가 가지고 북한의 미사일에 대해서 전자 교란을 실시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바마가 이 북한이 항상 한참 미사일 핵 위기를 조성해 갈 때 전자전을 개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어제 북한이 마이크 펜스가 한국에 오기 전에 미사일을 한 방 발사를 해서 이 힘을 한번 보열라 하다가 발사가 실패로 끝나면서 창피를 당했는데, 이 미사일 발사 직후 폭발한 이것은 결국은 최근에 있었던 어제 것까지 포함해서 세 번의 잇따른 미사일 발사와도 발사 실패와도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뉴욕타임스는 지난 삼 년 동안 북한과 미국 사이에 미사일 프로그램 개발과 관련해서 뉴욕타임스는 지난 삼 년 동안에 북한과 미국 사이에 미사일 개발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물밑에서 은밀한 전쟁이 이렇게 시작되어 왔고, 오바마는 이것을 Left of Launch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는 미사일이 발사되기 전에 사이버 공격, 통신망 교란 등의 방법을 통해 미사일이 발사 직후에 실패하도록 만드는 작전입니다. 미국은 지난 이천십삼 년 이월에 북한이 삼 차 핵실험을 한 직후 Left of Launch 프로그램을 공개를 했는데요. 이번에 발사한 북한의 미사일도 발사 직후 곧바로 폭발해버린 걸로 봐서 Left of Launch 작전을 한 결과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미국의 작전이, 이런 작전이, 전자전 교란 작전이 성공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건지는 지금 확인하기 어려운데요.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직후 폭발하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이 작전과 관련이 있는가 추정을 해볼 수 있지만은 이것이 북한 측의 기술적 어떤 결함 때문인지 미국의 작전 때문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작전이 있다, 북한에 적용되고 있다라고 말한 이후부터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실패가 급속하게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봐서는요, 결국은 이 작전이 어느 정도 먹혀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미국 정부는 이런 전자전에 대해서 한마디로 확인도 부인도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부분은 이 한마디로 해석이 되지 않는 미스터리한 영역에 남겨둬야 작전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전자전을 한다고 확신적으로 말을 하게 되면 곧바로 이 부분이 또 다른 대응을 불러올 수 있고, 또 북한이 이 전자전을 회피하기 위한 또 다른 기술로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이 전자전이라는 부분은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즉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음으로써 한마디로 더 오랫동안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실패를 끌어갈 수 있다. 거기에 이 전자전의 생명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북한의 미사일 발사, 잇따른 미사일 발사 실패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요즘에 미사일이나 이런 부분에 담겨있는 모든 제어 시스템이 다 전자 일종의 장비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차도 다 전자장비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에 웬만한 이 테크놀로지가 들어가는 어떤 이 기계나 설비나 장치들은 대부분 전자장비들이 제어나 이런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데, 북한도 그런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미사일이 날아가는 방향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제어하는 이런 일종의 전자장비가 들어가 있을 거고, 그것이 결국은 미국의 미사일 발사를 교란시키는 이 전파 교란에 의해서 북한의 미사일이 발사 직후 곧바로 터져버리는 현상으로 연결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북한이 태양절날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열병식을 하면서요, 신형 미사일 세 개 종류를 갖다가 공개를 했습니다. 북한이 신형 미사일 세 개를 공개했는데요. 그 중에 한 이 가장 그 주목되는 거는 신형 아이씨비엠으로 추정되는, 그러니까 케이엔 공팔이라고 부르는 아이씨비엠을 개조한 형태의 미사일을 지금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종이라고 하는 부분이요, 이 발사대 방식이 세 가지 종류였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지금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은 고정된 위치에서 쏘면 미국이 선제 타격을 할 수 있려면요, 주입을 한다고 시간이 한참 걸려서 이 눈에 띄어서 한마디로 사전에 선제 타격을 당할 수 있고 이동하면서 숨어서 하기가 매우 불편합니다. 그런데 고체 연료는 짧은 시간에 한두 시간도 안 걸리는 시간에 이렇게 발사 준비를 끝낼 수 있어서 미국에는 재앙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고체 연료를 쏘려면 이 처음에는 가스를 가지고 에스엘비엠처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처럼 일단 공중으로 띄운 다음에 공중에서 다시 이 차 점화가 되는 방식으로 해야 이동식 발사대에서 타격이 되지 않고 또 이동식 발사대에서 이렇게 액체 연료로 쏘게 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오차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딱 선, 고정식 발사대에서 쏘는 아이씨비엠을 쏘면요, 이 아이씨비엠이 바로 폭발하면서 올라가더라도 목표를 향해서 제대로 갈 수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이 고정식 발사대나 거기에 액체 연료를 주입하게 되면 미국에 의해서 선제 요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타격을 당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향상된 스커드 이알 미사일도 공개를 했습니다. 어제는 또 지대함 미사일도 공개를 했는데요. 이 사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인 케이엔 공일 지대함, 그러니까 북한의 서해에 있는 북한의 섬에서 한마디로 배를 향해서 쏘는 거죠. 즉 최근에 미국의 항공모함 등이 이렇게 굉장히 북한을 압박을 하니까 북한이 좀 거리가 나가는 이 땅에서 배를 곧바로 침몰시키는 그런 미사일까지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북한이 공개한 이런 미사일들이 껍데기만 있는 것이냐, 실제로 정밀도를 갖춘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는 저는 껍데기만 있는 것이다 라고 보고요. 그래서 북한이 공개한 이런 어제 이 세 가지 형태의 아이씨비엠이요, 미국을 향해서 우리가 한번 끝까지 붙어 보겠다라는 배짱을 보이는 한마디로 뻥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이것이 실질적으로 완결 구조를 갖추지 못한 아이씨비엠 한마디로 껍질이다.
북한은 이동식 발사대를 통해서 숨어있는 채 곧바로 쏴버리려고 한두 시간 만에 미국의 인공위성이 돌다가 지구의 자전 때문에 잠깐 포착을 못하는 시간에 준비해놨다가 바로 쏴버리려고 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바로 쏘려면 액체 연료가 아닌 고체 연료가 되고, 또 이동식 발사 차량에서 쏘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트레일러 위에 발사대가 달려있는데 거기서 곧바로 폭발하면서 쏴진다면 그게 흔들리면서요. 차량이 지탱할 수 있는 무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폭발하는 순간 흔들리면서요. 정밀도에서 매우 어긋날 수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차에서는 일단 압축가스를 통해 가지고 차에서는 위로 쌓아 올린 다음에 그까지는 크게 반동이나 이런 것이 폭발이 아니기 때문에 없이 될 겁니다. 위에 올라가서 거기서 터져가지고 다시 날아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이 이렇게 공개한 부분은요, 이 에스엘비엠 미사일 북극성 계열에 또 더 나아가서 이 고체 연료 이동식 중거리 미사일 등도 공개를 했고, 또 이 정확도나 최대 사거리가 때문에 이동식 차량, 어제 공개된 데 보면 중국에서 도입한 바퀴가 열여섯 개나 달려있는 이런 대형 이동식 발사 차량에 원통형 발사관을 이렇게 실어 가지고 있는 모습도 있었고요. 대형 트레일러에 실려서 이동하는 발사관을 가진 형태도 있었고, 이 대형 트레일러와 중국에서 도입한 바퀴 열여섯 개 달린 이동식 발사 차량은 모양이 좀 달랐습니다. 또 무수단 미사일 이동식 발사 차량에 케이엔 공팔 아이씨비엠 개조형을 실은 형태 등 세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그 중국에서 도입한 차량의 이동식 발사대에 실려있는 부분은 이 러시아의 아이씨비엠인 에스에스 이십칠과 비슷한 형태고, 트레일러형은 이 중국의 아이씨비엠과 유사하고, 이것은 모두 미국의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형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날 공개된 이 세 종류의 아이씨비엠 모양체가 다 액체 연료가 아닌 고체 연료를 주입하는 cold launch 방식으로 쏘는 게 아닌가라고 추정이 되었습니다. 자, 액체